자, 파트 3가 되겠습니다. 우리가 앞서서 배웠었던 것은 바로 일반 유조선과 해빙 유조선, 즉 쇄빙 유조선이라고도 이야기를 했죠. 그렇다면 이번에는 무엇을 석유 제품 운반선이라고 하는 것, 여기 보시면 이렇게 석유 제품 운반선에 대해서 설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반 석유를 운반하는 것과 지금 석유 제품 운반선과는 조금 달라요. 뭐냐면 보시면 일반적으로 석유 정제품이나 석유 화학 제품을 운송하는 선박을 말하는데, 석유 정제품이나 석유 화학 제품이 어떤 종류가 있느냐 보면 지금 여기 TB라고 하는 부분에 잘 나와 있습니다. 석유 정제품과 그다음 석유 화학 제품이라는 거죠. 뭐 나프타, 휘발유, 제트유, 등유, 경유, 중유, 액화 석유가스 등등등등등등 이렇게 되게 다양한 종류의 석유 정제품들을 운반을 하기도 하고요. 그 다음 화학 제품으로는 뭐 합성수지 및 합성고무, 화학섬유, 비료, 농약, 의약품 등등등등, 도료잉크 이런 것들이 다양하게 포함된다라는 거죠. 즉 다시 말하면 우리가 알고 있는 유조선이라고 하는 것은 정제된 그 기름을 운반하는 거기 때문에 화물창이 굉장히 커야 돼요. 굉장히 크고 또한 이중저 구조, 뭐 뒤에 이제 나오게 되겠지만 이중저 구조로 새지 않게끔 한번 충격을 받아서 외판이 깨지더라도 내접판이라고 하는 것과 선측 내측판이라고 하는 것들로 인해서 한 번 더 1차적으로, 2차적으로 보호될 수 있게끔 그런 구조로 되어 있어서 되어 있지만, 현재 이 석유 제품 운반선의 경우에는 종류가 어때요? 굉장히 다양하죠. 많아요. 그래서 화물 탱크를 어떻게 한다? 몇 개의 구획으로 나누어 석유 제품이나 일반 액체 제품을 동시에 운송하기도 한다라고 되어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어때요? 구획들이 굉장히 촘촘하게 나눠져 있다는 거예요. 즉 기름 탱크가 요렇게 한 덩어리로 되어 있는 탱크를 유지를 한다고 한다면, 석유 제품 운반선의 경우에는 똑같은 섹션 안에 어떻게 한다? 구획을 요렇게 요렇게, 아이고 손이 마음이 삐뚤가 봐요. 삐뚤삐뚤하네. 요렇게 구획을 나눠 가지고 여기는 석유 정제품, 여기는 뭐 화학 제품 등등등등등등등등 하겠죠. 이렇게 나누다 보니까 즉 여러 종류의 소량 화물을 취급하는으로 초대형으로 선박을 만들지 않는다라고 되어 있어요. 그래서 얘 같은 경우에는 보통 한 4에서 5만 톤 정도. 우리가 앞서서 생각하는 것으로는 파나막스라고 하는 것이 있었죠.
아마 그거보다도 조금 더 작은 상태에서 운반이 되지 않았을까 생각이 됩니다. 자, 좀 더 밑으로 이제 내려가 보겠습니다. 자, 쭉 내려가 보면 바로 여기 나오죠. 바로 나옵니다. 용량이 어떻게 된다고? 보면 4에서 5만 톤급의 중형선을 많이 건조한다. 그리고 예, 수식어가 말이 꼬였네요. 자, 다시 말하면 즉 4, 5만 톤급 중형선을 많이 건조하면서 이거 같은 경우에는 어때요? 다양한 제품들을 많이 만들어서 뽑아내야 되다 보니 어떻다? 일반 유조선보다는 배관계통이 복잡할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왜냐하면 우리가 수도꼭지라고 생각을 해보시면 돼요. 수도꼭지 하나의 수도에서 그림으로 설명 한번 해볼까요? 이렇게 요 그림 기능이 있어서 참 좋아요. 자, 운동장에 이제 이렇게 수도꼭지가 하나가 있고 여기는 이렇게 수도꼭지가 이렇게 있어요. 그랬을 때 우리가 지금 여기에서는 찬물, 수돗물만 나오게끔 쭉 되어 있지만 지금 여기에서 나오는 선박의 경우에는 어떻다? 여기에서는 뭐 합성고무가 나와야 되고 요거를 수도꼭지를 틀면 뭐가 나와야 되고 뭐 타이어 같은 제품도 나와야 되고 여기서는 화학 그 석유 정제품이라는 것도 나와야 되고 여기서 화학 제품이라고 해서 뭐 플라스틱도 나오고 막 이렇게 된다라는 거죠. 그러려면 이 배관 하나당 하나당 연결되어 있는 그 구성원 혹은 탱크들이 어때야 돼요? 다 각기 구분 지어져야 된다라는 거죠. 그래서 배관이 복잡하다라고 되어 있고요. 화물 탱크 내부는 어때야 돼요? 지금 여러분들이 아마 중학교 때 화학 시간에나 과학 시간을 통해서 아마 배웠겠지만 뭐 요오드라든지 아니면 뭐 리튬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보관하는 방법들이 전부 다 틀리죠. 요오드 같은 경우에는 투명한 유리에 넣을 수 없다라고 되어 있고요. 빛에 약하기 때문에 뭐 그런 것처럼 마찬가지로 지금 다양한 제품들을 담다 보니 어떻게 해야 돼요? 이 화물 탱크 내부 안에는 특수 도장을 해서 부식이 발생하거나 오염이 만들어지는 것들을 막아야 된다라는 겁니다. 이해되시겠죠? 그래서 지금 요 위에 한번 다시 보겠습니다. 위에 여기 나오는 석유 제품 운반선이라고 하는 PC, Product Carrier라고 하는 것은 결국엔 소량의 제품들을 운반하는 것으로 다양한 제품들이 있다 보니 배관이 어렵고 그리고 그 용량 또한 4에서 5만 톤 중형선이 많다라는 특징으로 정리를 할 수 있으며, 그리고 그 내부는 어떻게 한다? 특수 도장을 통해서 부식 발생 또는 제품에 오염이 되는 것을 막아야 된다라는 특징들이 존재를 한다라는 것이죠. 자, 이해되겠습니까? 자, 이렇게 해서 파트 3 마치도록 하겠습니다.